무엇이? 암은이 주어로 오니까 첫 번째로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하지 않는다? 전염되지 않는다가 두 번째 동사 부분이 와야 됩니다. 뭐에 의해서? 신체 접촉에 의해서라는 부사 구가 세 번째로 와주면 되는 거거든요. 주어가 암이니까 암, cancer인데 cancer를 복수 형태로 받아줘서 cancers라고 이렇게 뭉뚱그려서 얘기를 합니다. 암들은, 암은 해서 cancers라고 받아주셔야 되고요. 다음 전염시키다라는 문장이 spread라는 동사가 있어요. spread, 퍼뜨리다 라는 말이니까 얘가 전염시키다 라는 말이고 얘의 이제 전염, 그 cancers, 암이 전염을 시키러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전염이 되어진다라는 의미로 수동의 의미로 써서 be 피피 형태를 씁니다. 그래서 어, cancers가 주어니까 복수라서 are를 쓸 건데 얘는 전염을 시키 전염되는 게 아니 전염되는 게 아니라 전염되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be동사 are 뒤에다가 not을 같이 쓰고 spread라고 써주는 거죠. 그래서 cancers are not spread 해가지고 어, 암들이 전염되지 않나 이렇게 해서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써주고 뒤에 피피 형태 과거분사 쓰면은 전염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신체 접촉에 의해라는 말은 신체 접촉을 통해서라는 말로 쓰이기 때문에 전치사 through를 써요. 그래서 through physical contact 이렇게 써주는 거죠. Physical 하면은 신체적이라는 뜻이고 contact는 접촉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신체 접촉을 통해서라는 말 자체가 영어로 through physical contact 이렇게 덩어리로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cancers are not spread through physical contact 해가지고 암은 전염되지 않아 신체 접촉을 통해서 라는 말이 됩니다.